이천이십사년 유월 육일 목요일 열린비전교회 새벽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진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세 가지 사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의 능력입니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의 성도들은 말씀 자체를 배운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였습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의 뜻을 풀어서 구약 성경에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 예언되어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선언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의 후반절입니다. 내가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예수님이 바로 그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했습니다. 바울이 성경의 뜻을 풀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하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그 그리스도로 믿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서는 데살로니가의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데살로니가의 적지 않은 귀부인이 믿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십일 절 말씀에서는 베레아 사람들 역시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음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사람들이 바울에 의해서 복음을 듣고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성령님을 통하여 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열매를 맺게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끈질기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핍박받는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언제나 핍박과 오해가 있었습니다. 바울을 시기한 사람들은 불량한 사람들까지 동원해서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들의 핍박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베레아로 옮겨간 바울과 실라는 베레아에 이르자 늘 하던 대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고 오늘 십 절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조금 전까지 데살로니가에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했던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다시 베레아로 들어가자 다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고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묵묵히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열매 맺게 하실 일이 분명히 있다고 신뢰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을 들고 살아가는 성도된 우리는 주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 주님의 일을 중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묵묵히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베레아 사람들의 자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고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찾기 위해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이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특별히 눈여겨봐야 할 것은 두 가지의 표현입니다. 먼저는 더 너그럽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이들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날마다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 매주 안식일에 바울의 강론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베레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안식일마다가 아니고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대해서 매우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열린 마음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았고 그것을 날마다 그렇게 했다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의 이 자세, 그들의 노력과 신실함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이 사모함 가운데에, 이러한 열심 가운데에 우리는 더욱 말씀의 사람으로 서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보시기 바랍니다. 핍박받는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핍박이 있었음에도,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보여준 이 자세는 그들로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모습을 따라가야 함이 마땅합니다. 오늘 이 소중한 날도 말씀의 능력을 붙들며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을 놓치지 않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고 말씀을 향하여서 더 적극적으로 배우려고 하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것 가운데에 말씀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서시는 소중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놓치지 않고 우리의 삶의 어려운 환경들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일을 중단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말씀의 사람으로 더 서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오늘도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소중한 걸음들마다 크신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때마다 일마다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